쪼개고 쪼개서 기업 가치를 높이고 있는 SK그룹의 올해 두 번째 상장 기업은 SK쉴더스입니다. 첫 번째는 원스토어이고 원스토어의 상장일은 13일이라고 합니다. SK쉴더스의 청약 일정이 5월 9일과 10일로 정해졌습니다. 환불은 12일이고 상장은 19일입니다. SK쉴더스의 공모가 확정 및 기간 수혜측 경쟁률 발표는 5월 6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희망 공모가는 31,000원에서 38,800원이고 공모가가 38,800원으로 정해진다면 SK쉴더스의 몸값은 3조 5천억 원이 됩니다. 보안 서비스를 하는 보안 전문 기업으로 총 공모 주식수는 2,710만 주입니다. 가장 우려되는 구주 매출이 무려 46%나 돼서 1,264만 주가 있습니다. 2대 주주인 블루시큐리티 인베스트먼트가 갖고 있는 보유분으로 구주 매출 과다에 대한 시장의 평가가 어떻게 나올지 궁금합니다. 우리사주조합에게 20%, 기관에게 55%, 일반 청약자에게 25%가 각각 배정되는데요. 일반 청약자 물량은 677만 주입니다. SK쉴더스 일반 청약자 물량은 원스토어보다 4배가량 많아서 물량면에서는 기대가 되는데요. 청약이 가능한 증권사는 6곳입니다. NH가 대표 주관사로 물량의 54% 이상을 보유하고 있고 공동 주관사인 KB가 29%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SK 대신 미래에셋 삼성은 인수회사로 각각 4.2%씩입니다. 6개 증권사 모두 청약 수수료가 있습니다. 이번 청약에서는 물량이 월등히 많은 NH가 가장 유리해 보입니다. SK도 다크호스가 될 것 같고요. 6개 계좌 확보를 목표로 지금부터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스토어의 주관사와 NH, KB, SK 대신증권까지는 겹쳐서 계좌 만드는 것이 그리 어렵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원스토어의 하나금융투자 대신에 미래에셋과 삼성증권이 들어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예상 경쟁률상 미래에셋과 삼성증권은 상황이 여의치 않다면 굳이 안 만드셔도 됩니다. 6개 증권사 중 가급적 청약을 피해야 할 증권사 1순위는 미래에셋증권입니다. 물량은 적고 계좌수가 너무 많은 증권사이기 때문이고요. 상장일에 유통이 가능한 물량은 24%로 괜찮은 편입니다. 총 상장 예정 주식수 5,034만 주 가운데 2,168만 주가 상장일에 유통이 가능하고 장점은 상장일에 매도가 가능한 기존 주주 물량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이번 공모주주 물량 중에서 우리사주조합 배정분을 뺀 기관 물량과 일반 청약자용 물량만 매도가 가능합니다. 공모가 상단 38,800원을 기준으로 한 시가총액은 3조 5천억 원이고 유통금액은 8,412억 원입니다. 구주매출 과다의 단점을 뚫고 과연 흥행에 성공할 수 있을지 관심이 가는 SK쉴더스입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